제가 강연문을 작성할 당시 미국은 경제 불황을 겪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지금은 때가 아니야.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시기나 완벽한 타이밍이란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도전할 수 있는 현재만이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도전의 시기는 바로 지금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더 많은 비관적인 생각에 빠지고 의심은 더욱 깊어질 뿐입니다. 지금보다 더 좋은 기회가 반드시 찾아올 것이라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경제 침체기 또한 암웨이 사업을 시작하기에 가장 적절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물건을 사지 않을 텐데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게 맞을까요? 라며 망설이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경제가 어려울 때야말로 사람들이 가장 돈이 필요한 시기이고 그래서 많은 이들이 새로운 기회를 찾게 되는 시기입니다. 저는 수년간 크고 작은 굴곡을 지켜봐 왔습니다. 경쟁사가 등장해 어려움을 겪기도 했고 제품이 부족하기도 때로는 넘쳐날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단 한 가지만을 생각했습니다. 어떤 상황이 찾아와도 멈추지 않고 계속 전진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마치 동풍을 만났을 때와 같았습니다. 동풍은 언제든 위험한 상황을 만들 수 있지만 배를 다루는 법만 익히면 바람은 여러분을 목적지로 이끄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폭풍우 속을 항해할 때는 중앙돛을 낮춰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설령 바람의 방향이 갑자기 바뀌더라도 바람에 맞춰 배의 방향을 조정하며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암웨이 안에서 정말로 무언가를 이루고 싶다면 지금 자신이 가진 것만으로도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는 단호한 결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해야지라고 말해야 합니다. 하지만 단호한 결의를 한 당신에게 그냥 내일 하자고 다가오는 남풍을 조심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느슨하게 안일하게 하는 남풍을 주의해야 합니다. 소비자 20명을 확보하겠어. 그런데 오늘 말고 내일 해야지 라는 생각을 주의해야 합니다. 두려워하고 도망치지 마세요. 암웨이에서 진정으로 무언가를 이루고 싶다면 지금 상황에서도 더 많은 것을 해낼 수 있다는 굳은 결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시작하겠다고 선언해야 합니다. 그냥 내일 하자며 다가오는 남풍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일정 기간 암웨이 사업을 하면서도 실행을 하지 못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고 있다면 수면 위에서 멈춰선 배와 같습니다. 이렇게 멈추게 되면 남풍이 여러분을 바위에 부딪히게 만들어 결국 사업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물론 여러분은 이런 정체에 대해 여러 가지 이유를 들 수 있을 것입니다. 플랜이 문제가 될 수 있겠죠. 때론 제품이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진짜 문제는 바로 배가 계속 움직이도록 관리하지 않은 것입니다.
멈추지 않고 전진하는 배는 목적지에 도달할 힘이 있고 어떤 바람에도 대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멈춰선 배는 폭풍우가 휘몰아쳐도 아무런 대처를 할 수 없습니다. 마치 바다와 바람에 운명을 맡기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을 무너뜨릴 수 있는 남풍에 휘말리지 않으려면 끊임없이 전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바람은 안정적인 미풍, 편서풍입니다. 편서풍은 우리를 부드럽게 이끌어주는 온화한 바람입니다. 편서풍을 따라 돛을 활짝 펼치고 항해할 수 있어 배가 바다를 가로질러 순조롭게 나아갑니다. 그리고 편서풍을 따라 바람의 방향대로 움직인다면 목적지에 훨씬 더 빨리 도달할 수 있죠. 여러분은 이 안정적인 편서풍 속에서 돛을 펼치고 올바른 항로를 유지하며 최상의 항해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안정적인 편서풍 같은 사람들은 여러분의 배를 띄워주며 이렇게 말합니다. 암웨이 사업에는 분명 특별한 무언가가 있어. 그러니 어떤 바람이 불어와도 이 특별한 가치를 놓치지 마세요. 이 바람은 여러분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계속해서 전진할 수 있는 용기를 줄 것입니다. 가끔 외롭고 자신의 능력에 대해 의심을 하게 되는 그런 순간이 찾아올 때면 따뜻한 편서풍을 느끼며 새로운 힘을 얻으세요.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다른 이들이 이루어낸 성공을 여러분도 분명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이 네 가지 바람을 통해 늘 꿈꾸어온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그 목표를 이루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